야, view가 대박이야. 야, 야, 무슨 소리야 방금? 야, 어디? 안녕. 확실히 금요일이라 별로 없네 사람. 아직 안 연 거야?
근데 여기가 아니라서 지금 이런 거 아니에요?
What's your plan?
Uh, so we're trying to stay overnight at Deer Park Campground.
Okay, so the Deer Park Campground is a drive-up car campground. This is if you are hiking in. You do not need to be in this line to camp at Deer Park.
야, 야,
원래 아 permit이 원래 있어야 된다는데? 이게 없어도 된다고?
근데 좀 이따 우리 하이킹 해야 되잖아.
그냥 Deer Park로 일단 가요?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 me, I'm not really asking. We'll get away to a place where we don't know. About to see the world in action, what we can be. Life with no distractions, we'll get away. This is what we waited for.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야, view가 대박이야. 야, 미쳤다 view. 야, 무슨 소리야 방금? 야, 어디?
계속 보고 있어 우리.
어, 대박.
Let's go, let's be free. Not looking back, eyes on the freeway, Bonnie and Clyde, a classic cliche. We're on the run. This is what we waited for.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t miss out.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s.
아, place fifteen dollar per night in envelope.
어디다가? 아, 여기다가. 아.
내가, 내가 barrack에서 이어 플러그 꼈을 때 이런 소리 나. 이어 딱 그 꼈을 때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거. 조용한 거 있잖아요. 왜 이런 소리 나냐? 두 시간 정도 걷고 두 시간 걸어서 오고.
네 시간을 걷자고?
그래야 네 시, 네 시 반이잖아요.
개빡세야. 그러면 갔다 와서 고기 못 구워 먹어. 행군보다 더 빡센 거야. 야, 행군은 한 시간마다 쉬기라도 하지.
네 시간? 한 시간. 아, 네. 한 시간, 한 시간. 형 가요, 지금?
어? 오 분만 있다.
형 저희 갈 수 있어요?
갈 거야? 알람 맞췄지?
아니요.
야, 알람 맞춰야지.
안 맞췄는데?
야, 알람 안 맞추면 우리 내일 아침에 일어나.
진짜 백 퍼센트. 눈, 눈 뜨면 막 일곱 시 이럴 것 같아, 진짜.
아, 눈 떴는데 해가, 해가 쨍쨍하래.
진짜로. 막, 진짜로.
아, 한두 시간 잤겠네 했는데.
빨리 알람 빨리 한 명 맞춰봐.
수현아 맞춰.
몇 시?
두 시간 후.
지금 몇 시인데요?
몰라.
지금이 딱 거의 한 시 반이에요.
오케이.
음, 딱 두 시간.
세 시 반?
어, 세 시 반. 우리 너무 일찍 일어났어, 오늘.
아, 우리 딱, 딱 가는 거 이제.
딱 세 시 반에 맞췄어요.
오케이. 무슨 떨어지는 거야? 여기 싹 이렇게, 어, 찍히네. 수현이 봐봐.
아.
봐봐, 수현아 이거. 야, 너 안 찍힌다. 너, 아니, 나와야 돼. 나 안 찍혀.
야, 너 키가 너무 커, 엄마.
안 일어나요, 저희? 그럼 네 시에요, 지금.
일어날까?
일어날까요, 형?
네 시, 네 시 반이에요.
네 시 반?
뭐래, 무슨 네 시 반이야, 이 새끼야. <laughs> 야, 내일 아침까지 자.
일어나야 돼, 우리. 먹으면은 따뜻해져요.
Let's go.
Let the flame fill the night. When we touch, then we ignite. Let the flame fill the night. You and me light up the sky. 'Cause we are fire and we're burning. Won't put it out, even though we're hurting. Let the flame fill the night. When we touch, then we ignite.
와, 대박이다, 진짜.
Let the flame fill the night. When we touch, then we ignite. Let the flame fill the night. You and me light up the sky. 'Cause we are fire and we're burning. Won't put it out.
그럼 얘네는 이렇게 기다려. 얘네가 들어서 take sit 할 때까지 yes! 딱 먹어. 이미 얘네는 끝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우리 먹을 때는 여기 맨 끝에 있는 애가 다 넘겨. 맨 끝에 있는 애가 다 모아서 들고 가야 돼.
아, 그래요? 그렇게 해요? 저희는 그렇게 다 같이 앉고 다 같이 일어나는 거 아니라 그냥 받은 얘기 먼저 앉아서 먹고 그냥 먼저 나가는 거야.
어, 개 좋아. 그건 없었어.
그 저희는
형 이제 들어가서 주무세요.
잘 거야?
자야죠 형 이제.
음...
여덟 시 반이면 형 군인 시간으로 지금 잘 시간이에요. 군인은 이십일 시 전에 자야 돼.
뭐예요, 근데 저희 남자는?
영화 볼까, 영화?
개.
저 무서운 거 아이패드 있는데.
뭐 있어?
제가 넷플릭스에서 있는 무서운 거 다운받았어요.
형 무서운 거 볼래요?
아, 무서운 걸, 야, 여기서 무서운 걸 보면 어떡해.
원래 그래야 재밌는 거예요. <laughs> 어떤 내용이야? 알아?
그거 얘들도 어디 캠핑 가는 거였나?
야, 야, 그거 보자, 그거 보자. 형 그거 봐요.
어, 다른 거.
개 무서울 것 같은데?
형 그거 봐요. 일단 들고서 보죠. 이게 놔두고서.
야, 저 그거.
오케이. 이거 꺼야 돼요. 꺼야 재밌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보자.
너무 너무 밝아 이거?
야씨.
이거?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밥 먹고 갈 준비해야지 이제.
Good morning. 잘 잤어?
승현아.
파.
형 국물 드세요. 국물이 맛있어요.
오.
국물이 완전 해삼이에요.
해물탕이네 진짜.
와, 진짜 맛있다.
맛있죠 형?
해물 넣어서 이렇게 맛있는 거겠지?
해물 넣어서 그런 거예요. 라면, 라면은 뭐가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와.
문어라면. 음. 나는, 나는 새벽에 오줌이 마려운 거야.
네.
눈 살짝 떴더니 개깜깜한 거야.
개, 야, 개경감했어 진짜.
시간은 안 봤는데 시간 보니까 한 대충 한 두 시에서 한 네 시 사이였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아, 나갔다가 곰을 만나면 어떡하지?
저도 고민 많이 했어요. 나도 참았어. <laughs>
<laughs> 수고했어. 들어가. 바이. 가자. 야, 우리 차 킁킁 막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야, 차
문 열어놨잖아요. 열어놨잖아요.
뭘 열어놔? 닫아놓고 왔지.
열려있던데? 차 문이?
야, 그럼 안 되지. 안녕?
아, 너무 멋있다. 잘생겼다. 근데 뭐해 지금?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이렇게 가까이 와?
놀래라.
새가?
우와, 존나 많아.
또 왔어. 어, 얘들 막 오고 있어.
봐봐.
우와.
야, 봐봐. 야, 뭐 있죠? 얘네가 시간을 안 해. 야, 지금, 야, 야, 여섯 마리 왔어.
아. 야, 저, 저, 저.
형, 형, 고기 그냥 줘야 되는 거야? 또 가라고?
개 몰리는데? 야, 무섭지 않아요? 왜 이렇게 새가 막 우리 주위 감싸면?
형, 이렇게 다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게, 이게 지금. 형, 뭐 하려고요, 형, 지금.
찍어야지, 임마.
왜 찍어요? 지금 얘네가 지금 저희를 노리고 있는데.
오, 깜짝이야.
오.
아니, 아니, 놀래.
야, 이씨.
나 개놀랬어, 나 지금, 나 진짜. 야, 나 지금 곰본, 너, 나, 너 곰본 줄 알았어, 진짜.